네 여러분 저희는 지금 단양으로 지금 출발을 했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세잔 감사합니다 네, 해주세요. 자 친구분 한분 같이 탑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 뭐라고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네자세 명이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하는 거요 예 열심히 안전하게 운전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고속도로에 진입을 했습니다. 아, 요즘에 건배사 구독으로 해. 아, 그래? 우리 하버지들은뭔 소리인지 모르지만. 저희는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. 아, 벌곡, 벌곡 휴게소입니다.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 출발을 했습니다. 네 안녕하세요. 저는 승현이 친구예요. 운전한 <laughs> 지한 아마 한두 시간 정도 지금 되고 있습니다. 아직도 한 시간 정도를 더 가야. 단양에 지금 도착을 할것 같고요. 흰이너이새기가 그거만 안 했어, 너희. 감사합니다. 저희는 이제 안동으로 쭉 빠지고 있습니다 안동까지 네 저희는 음식점에 도착을 했고요 네 저희는 대명리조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차에서 한 수, 한 어. 어, 어. 겁나 많이 좋네. 데자 시작합시다 저 쪽으로 와서 받아보세요 오케이 그냥 온다고 와서 받아야지 와서 와서 한 명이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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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야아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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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 저거 넘겨. 나도 뒤에 아우 씨야. 영나민이좀빠졌어아받아야이겠는데빠졌어 지금. 어 비야. <laughs> 아, 어, 어. 어, <laughs> <laughs> 나 뭐라고? 뭐라고? 이내정치들 지금 다 정화. 아니 노래나 민겠야 진짜. 몰라서? 나도 TV 욕심은 없는데 스피커 욕심이 있어. 나는 막 빠스 챌지 아이 오셨겠다 <laughs> 네, 여러분 굿모닝입니다